건강한 초록, 보리를 키워내는 강한 새싹의 힘. 이 작은 싹 속에 많은 영양을 품어 더욱 주목받는 새싹보리. 새싹보리 열풍, 각종 미디어에 보도된 새싹보리. 건강한 나라, 건강제품의 천국 일본에선 일명 청즙원료로 각광. 건강을 싹 틔우다. 올리비아 새싹보리 365. 우리 가족 건강을 위해 365일 맑고 깨끗하게 올리비아 새싹보리 365. 100% 국내산 새싹보리. 발아한 어린 새싹보리 새순의 풍부한 영양. 식이섬유, 베타카로틴, 베타글루칸, 가바 등 풍부한 영양을 가득. 체질 개선, 건강 증진, 영양 보급, 체력 보강에 도움. 320가지 잔류 농약 검사 완료. 착색료 무첨가. 간편하게 우유, 두유, 물에 넣어서도 요리와 함께. 365일 건강해야 할 자녀에게. 직장인도, 주부도, 어르신도 온 가족의 그린 에너지. 올리비아 새싹보리 365.